뭔가 이상하다.
근데 그 별로라는 퍼스중도 결국에는 그 임세티로 챙기더라 사람들. <laughs> 야, 너무 가기 좋 가기 좋은 건 팩트인데 너무 막박은.
왠지
따라와 보시죠.
아, 우와, 개빡친다 아디나. 우와, 미친 병신게임이다. 안전하게.
어림없죠.
안전이랑은 좀 거리가 머네 여기.
잠깐 쉴게요.
상대 제니가 훨씬 세 보이는데? 제니끼리 붙으면 어떻게 이겨요 근데? 미러전 한다 하면. 어, 나 뭐하냐? 나 왜 E가 있는 줄 알았냐? 아우, 미치겠네 나. 집중 못하고 있네.
자,
왠지
뭐지?
기죽으면 안 돼.
난 굳이 한쪽한테 죽는다면 가네 쪽에 죽고 싶은데.
다음 작전은 지역 파악. 지형 파악은 끝났나?
갈 때 복상사라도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레녹스 쪽은 그냥 상패 아줌마라서 뭔가 그렇겠대. 야, 셀림 죽였다. 음. 이러면 이긴 거 아닙니까? 빵빵해. 총 빵빵해.
확인해 형제.
그 연막탄 때문에 뭐 잘 안 될 줄 알았네.
씁쓸하구만.
자, 이기거나 지러 들어가자.
언젠가
엘레나가 먼저 받긴 할 거거든. 그거 맞춰서. 아우, 저 채찍 보니까 티티에스여가지고 손이 안 움직이네, 씨.
참 운 없는 친구네.
적도 지쳤다. 끝까지 사수해.
어이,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런 식으로? 로즈만 남았네. 따줘. 어, 이게 일 등이 돼, 이 판이? 겁나 힘들었는데, 이 판.
안 믿지만 묘지는 싫어.
작품성 지리네요. 어? 리오다.
기절! 그렇지, 곰 기절까지 써가지고.
타겟 제거 완료. 임무를 속행한다.
이런 분위기는 나랑은 좀 안 어울리지?
타겟 제거 완료. 임무를 속행한다.
어?
거예요?
이 자식 수처각을 잡는 거 봐라.
다른
해줘! 어, 그치, 그치. 어우, 힘들었다.
좀 어려운
잘했다.
어잉? 캐스 수처각.
좋은 음악이 나왔어. 나쁘지 않아. 어디서 좀 굴러봤니?
칠 킬이면 <laughs> 많이 먹었네. 야.
어디 가는 거야?
어? 뭐가 내렸다.
피할 수 있겠냐? 내
이동기 유료인 새끼 죽여. 어허, 씨.
빵 필승! 자신 있다고!
어떻게 안 됩니까? 나이스.
이런 걸 좋아하니?
사적인 감정은 없어. 안 그런가?
동물은 죽이기 싫.
타겟 제거 완료. 임무를 속행한다. 밖에서 싸움 꽤나 했던 것 같군. 좋은 음악. 사적인 안 그런가?
도망도 참 잘 가잉? 날아다녀서 그런가?
타겟 제거 완료. 임무를 속행한다.
창무스가 어떻게 될라나 이게?
빵 필승!
하려고?
발에 채이는 건 모래랑 쓰레기 뿐이야.
작전 지역에 변동이 생겼다.
피할
모르겠나?
아, 개 아깝다.
이거
역시 라우라야.
사적인 감정은 없어.
젠장.
우리 금고 없어가지고 많이 도망 못 다니는데 우리 그거 없냐? 브이엘에스? 우리 브이엘에스 없으면 해야 돼 이거?
이건 나도 본받아야.
어우 씨. 와, 에키온 존나 센 거 같네. 어우. 칼라는 쫓아가면 안 되고. 방금 근데 야, 이거 에키온이 무시 못할 정도구나.
잘했다. 좋은 움직임이야.
저놈이 템이 저 정도 되다 보니까 개인 딜을 무시 못하겠네.
어, 한순간에 나도 예상 못했어.
현우가 원래 저런 거는 피업으로 독화로 다 까는데.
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?
앙카 궁 키는 거 어떻게 하냐 저거.
쟤, 빨리 벗어나야 해.
앙카 죽이긴 했다?
잘했다. 군더더기 없는 움직임. 좀 더 마음에 드는데.
피하고.
이거 참 빨리 들어와서 안심하긴 하지 길러.
어우, 야야야야야. 어우, 부담스러워. 피아는 진짜. 어우. 솔로 시절부터 아주 유구한 그 상성에.
마지막 작전을 시작한다. 전력을 다해라.
피아가 살았어? 삼, 이, 일, 컷.
더 죽여야 하나?
타겟 제거 완료. 임무를 수행한다.
나 블링크가 없어가지고 이거 해결 못 해주는데?